반대로 이 주관적 정당화 요소가 필요 없다라는 견해에 따르면은 이 사람은 지금 뭐 이 강도인지 알고 모르고 던졌더라도 결과적으로, 예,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 행위 반가치는 존재하죠. 이 컵을 집어던진 행위는 잘못된 행위인 건 맞아. 근데 결과 반가치가 없잖아. 맞은 사람이 보니까 강도야. 얘는 어차피 나쁜 놈이고 어차피 컵을 집어던져서 방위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 그렇기 때문에 결과 반가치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보고 이럴 때는 주관적 정당화 요소 필요 없다고 하는 거죠. 그랬을 때 그냥 불능미수범 규정을 적용해서 불능미수로 보자. 그러니까 애초에 될 수가 없었다. 그렇죠? 강도한테 컵 던진 거니까 이거는 옳은 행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컵을 던져서 강도가 머리를 맞고 이게 쓰러진 게 그게 잘못될 그 범죄를 물을 만한 그 갑에 대해서 갑이 컵을 던진 게 범죄가 될 수 없는 상황이라 이거죠. 애초에 불가능하다. 그래서 불능미수로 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불능미수 규정을 견해에 따를 경우에는 불능미수로 된다고 했으니까 이거는 맞는 거죠. 예, 맞는 거고 3번은 뭐가 틀렸는 거 하니 위 사례는 우연방위에 해당하는 사례로 우연방위 맞죠? 우연방위 맞아요. 우연적으로 방위를 한 거예요. 갑이 B가 들어온 걸 강도가 들어온 걸 봤어요. 그래서 정당방위를 했어요. 그거는 그냥 정당방위죠. 근데 누군지 모르는 상태에서 남편일 거라 추정하고, 아니 새벽 시간에 집에 들어오면 당연히 남편이겠지 뭐 강도가 들어오래야 누가 상상이나 해요. 당연히 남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컵까지 던진 건데 컵을 던졌던 어쨌든 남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당연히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불을 켜보니 강도였어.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되면 이건 몰랐던 거죠. 강도인 거를. 그러니까 우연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컵을 던지려고 한 건데 강도한테 컵을 던지려고 한 게 아닌데 결과적으로 이게 강도여가지고 나중에 보니 강도더라. 우연방위 상황이죠. 네, 이것까지는 맞고 위법성 조각 사유에 주관적 정당화 요소가 필요하지 않다는 판례에 따를 경우, 네, 여기 지금 필요하지 않은 경우에는 갑의 행위는 상해죄가 아니 주관적 정당화 요소가 필요하지 않다는 견해에 따르면은 그게 판례든 학설이든 정당화 요소가 필요하지 않다고 했으니까 벌하면 안 되겠죠. 아까 주관적 정당화 요소가 필요하다. 너가 강도인 걸 알고 던진 거면 괜찮은데 또 강도인 것도 모르고 그냥 남편인 줄 알고 던진 거잖아. 그 던진 행위 자체는 위험성 있는 행위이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책임은 져야지. 비록 결과적으로 강도를 맞춘 거에서 그거는 잘못이라고 묻기 어렵지만 강도는 나쁜 놈이니까 당연히 뭐 컵을 맞고 쓰러지든 뭐 빠따로 맞든 당연히 맞아야죠. 이놈은 남의 집을 침입한, 새벽에 남의 집을 침입한 강도니까. 그렇지만 너의 그 컵을 던진 행위가 이걸 강도를 알면서 던진 거면은 주관적 정당화 요소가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 그걸 모르는 상태에서 던진 거면 이건 위험성이 있는 행위이기 때문에 처벌돼야 돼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정당화 요소가 필요하지 않다는 견해에 따르면은 처벌할 일이 없죠. 네, 갑에게는 그냥 아무런 죄를 물을 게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틀렸죠. 정당화 요소가 필요하다는 견해에 따르면 그때는 상해죄의 기수가 될 수도 있겠죠. 네, 그렇게 해서 틀린 거고, 위 사례는 오상방위, 이건 오상방위가 아니죠. 네, 이거는 우연방위 상황이고 오상방위는 아니에요. 오상방위는 반대의 경우, 강도인 줄 알고 빠따를 휘두르고 컵을 던졌는데 아이쿠 보니까 남편이네. 아이쿠 그랬을 때 잘못해서 방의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 우연방위랑 오상방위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이 상황이 180도 다른 거죠. 우연방위는 남편인 줄 알고 빠따를 휘둘렀는데 알고 보니까 강도야? 그럼 어차피 강도였으면 정당방위를 했어야 되긴 했는데 이거 모르고 우연적으로 방위를 한 거잖아요. 그랬을 때 우연방위인 거고, 이번엔 반대로 강도인 줄 알고 막 그 빠따를 휘두르고 이 나쁜 새끼 이러고 막 때렸는데 보니까 뭐 남편이었어. 이랬으면 이거는 잘못 착각을 하고 정당방위 행위를 한 거죠. 이게 오상방위고. 그래서 지금 이 사안은 우연방위지 오상방위가 아닙니다. 그래서 답이 2번이었고 굉장히 문제가 좋은 것 같아요. 네, 학설 문제지만 학설 문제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문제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정확히 그 포인트들을 이해를 하고 있는지 문제를 되게 잘 내셨어요. 이 경위 공채하고 느낌이 좀 많이 달라요. 네. 되게 최신 판례도 엄청 많이 내고 전체적으로 문제들이 제 개인적 취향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문제를 되게 잘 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최신 판례와 어떤 중요한 포인트들, 그 다음에 학설과의 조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게 경찰 2차 시험, 순경 공채 시험인데 문제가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자, 4번. 네, 객체의 착오와 방법의 착오 아까 구분해야 된다고 했고요. 구체적 부합설과 판례의 입장인 법정적 부합설이 객체의 착오인 경우에는 두 개가 결론이 같다. 네, 이 법정적 부합설의 견해로 일치한다. 근데 방법의 착오인 경우에는 법정적 부합설은 결과론 중심으로 하나로 가는데 구체적 부합설은 그 A와 B에 대해서 나눠서 얘한테는 뭐 미수가 성립하고 얘한테는 뭐가 해가지고 이렇게 상상적 경합이다 이런 식으로 나가죠. 이렇게 했고 그거 알아둬야 되고, 그 다음에 주관적 정당화 요소가 불필요하다라는 상황에서는 예, 그런 거 필요 없다. 예, 그렇기 때문에 위법성 조각 사유에 해당하고 조각된다. 예, 어차피 정당방위 할 거 아니냐. 예, 모르고 컵을 던졌든 나중에 자기 왔어? 이러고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왔어? 이러면서 불을 켜면서 봤더니 강도야. <gasps> 그때 빠따를 휘두르고 뭐 컵을 집어 던지고 의자를 집어 던지고 강도한테 저항을 해야죠. 네. 그랬을 때 어차피 위법성이 조각될 거기 때문에 이건 무죄 아니냐. 강도를 비록 다치겠지만, 아니 강도를 남편을 다치게 한 것도 아니고 강도를 다치게 했는데 나쁜 사람 다치게 했는데 뭘 죄를 물어요. 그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주관적 정당화 요소는 필요 없다. 그게 무죄설이고, 지금 이게 무죄 이런 견해에 따르면 무죄로 가고, 여기 이렇게 불능미수범 규정을 적용하자는 유추 적용하자는 견해로 따르면 불능미수로 가겠죠. 네. 그렇게 해서 죄를 많이 상해죄가 인정된다고 하더라도 불능미수이기 때문에 되게 많이 그 감면을 하든지 그렇게 되겠죠.
그렇게 해서 약하게 처벌하겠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정당한 요소가 필요하다 이런 학설에 따르면은 이제 그 이제 우연 방해의 경우 이렇죠. 지금 정당한 요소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주관적인 그 요소가 이런 거 없다고 하죠. 지금 이 사람은 모르고 지금 남편인 줄 알고 던진 거잖아요. 결과적으로 강도가 들어온 것 뿐이고 다친 사람이 강도일 뿐인 거고. 자, 이랬을 때 그럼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불능미수설에 따르면 불능미수로 하고 이거는 정당한 요소가 없는 때에는 기수로 하자. 그럼 이럴 때는 기수로 한다. 그래서 지금 정당화가 필요하지 않다는 판례에 따르면 그때는 기수가 되게, 어? 아, 이게 헷갈리면 안 됩니다. 정당화 요소가 없는 때에는 벌한다는 거고, 이거는 지금 정당한 요소가 필요하지 않다는 견해에 따른 거죠. 예, 이때는 기수로 하면 안 되겠죠. 지금 이거랑은 반대 상황이에요. 지금 이건 필요하지 않다는 거고, 이거는 정당한 요소가 없으면은 벌하겠다, 있어야 된다라는 주장인 거고, 이거는 필요하지 않다라는 주장이기 때문에 지금 정반대 주장입니다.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상해죄의 기수가 되면 안 되죠. 처벌을 하면 안 되죠. 정당한 요소가 필요하지 않다면서요. 네. 처벌하기 위해서는 정당한 요소가 있어야 된다는 저기 기준에 따를 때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헷갈리면 안 된다는 거. 5번으로 넘어갈게요. 정당행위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거. 행위의 긴급성과 보충성은 수단의 상당성을 판단할 때 고려 요소의 하나로 참작하고 다른 실효성이 있는 적법한 수단이 없는 경우를, 그쵸? 긴급하고 보충적으로 이거밖에 수단이 없을 때 어쩔 수 없이 그 풍랑이 몰아쳐올 때 배가 도피할 시간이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자리에서 닻을 내리고 그 태풍이 불어올 거니까 그 파도에 저항을 해야 되니까 배가 부서지거나 침몰하면 안 되니까 배가 그래서 도망갈 시간이 없으니까 할 수 없이 닻을 내리고 그 했던 거예요. 그랬는데 그 닻을 내린 자리가 하필 그 어민들이 바다에다가 이렇게 그 굴양식이나 그런 거 하는 거 TV에서 한 번씩 보이죠? 그런 양식을 하던 장소여가지고 그 닻이 내려가면서 그 바다에 있던 양식장들을 훼손을 한 거예요. 그랬을 때 그거를 뭐 긴급 피난이나 그런 걸 어떻게 할 거냐 그랬던 사안이었죠. 그래서 뭐 반드시 그 유일한 대안이어야 되는 건 아니다. 다른 없는 경우를 의미하는 것이지 일체의 법률적인 적법한 수단이 존재하지 않았을 때만 그 정당 방위나 긴급 피난을 인정할 수 있는 건 아니다. 그건 너무 가혹하죠. 네. 그러면 그 급박한 상황에서 그 저기 있었죠. 왜 그 건물에 화재가 났을 때 그 불을 끄기 위해서 막 그 건물값보다 더 비싼 화재를 그 진압하기 위한 그 무슨 그 액체 무슨 이제 그런 도구가 있잖아요. 소화용품. 그거를 너무 비싼 걸 썼을 때 그럼 보험사가 그것까지 배상을 해줘야 되냐. 그랬을 때 불이 난 사람 입장에서는 빨리 불을 끄려고 경황이 없잖아요. 그 불난 거 자체가 보통 사람들이 겪기 힘든 상황이고 지금 막 불이야 막 순식간에 번져서 막 커져가니까 막 마음이 급해서 빨리빨리 불을 끌 생각만 해야지. 아, 이게 지금 이게 건물 가치와 내가 지금 불을 끄려고 들어가는 이 소화용품의 가격이 얼마지? 이런 걸 따지고 그런 거를 그 화재 현장에다가 던지고 그런 건 아니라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보험 화재 보험사가 그 화재로 소실된 건물 가액을 기준으로 그 보험금이 나갈 텐데, 그랬을 때 그 이제 집주인이 불을 끌라고 자기 딴에는 노력을 한다고 그 소화 되게 비싼 소화용품들을 막 그 화재 현장에다가 막 이제 투척을 해서 이제 그 소화를 하는데 들어간 비용이 더 크다고 할지라도 그 보험회사에서 그런 거는 부담을 해야 된다고 그런 또 판례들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적법한 수단이 있는 것까지 일체의 다른 방도가 없는 것까지를 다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긴급 그 다음에 그 행위를 했을 때만 정당 행위로 인정해 주는 거는 너무 그런 급박한 상황에서 가혹하다. 그 사람이 그런 것까지 다 어떻게 다 그 급박한 와중에 다 따지고 그거를 긴급성과 보충성이 해당되는지를 그렇게.